혹시 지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바꿀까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쩌면 그 결정에 큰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의 한가운데 AI 메모리 칩이라는 아주 작은 부품이 있죠. 오늘 이 작은 칩 하나가 어떻게 세계 기술 대기업들의 판도를 바꾸고 또 한국을 이 거대한 폭풍의 눈으로 만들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거대한 글로벌 이슈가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지갑 사정이랑 어떻게 직결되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운 문제입니다. 혹시 내년에 새 피씨를 맞추거나 뭐 게임 콘솔 살 계획 있으세요? 그렇다면 미리 좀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가격이 무려 이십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그 원인은 바로 이 AI 열풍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에이치비엠이라는 아주 특별한 메모리 칩이 꼭 필요한데 지금 이 칩 수요가 말 그대로 폭발하고 있거든요. 공급이 이걸 전혀 못 따라가고 있어요. 그 결과 스마트폰은 최대 십 퍼센트, 노트북이나 피씨는 와, 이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든 가격 인상의 배후에 바로 이 HBM 칩 부족 사태가 있는 겁니다. HBM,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일반 메모리 칩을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착착 쌓아 올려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린 거예요. 요즘 AI 시스템을 위한 뭐랄까 최고급 슈퍼 연료 같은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칩 만드는 회사들이 전부 돈 되는 이 HBM 생산에만 올인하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쓰는 일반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들어갈 메모리 만드는 라인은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는 거죠. 고속도로의 모든 차선이 갑자기 톨게이트 하나로만 몰리면서 꽉 막혀버리는 딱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 AI 골드러시의 한가운데 바로 한국의 두 거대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들의 경쟁 구도가 아주 흥미롭게, 아니, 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확 바뀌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모든 공급 부족 사태를 촉발시킨 건 바로 엔비디아의 새로운 AI GPU 루빈입니다. 이건 뭐 메모리 먹는 괴물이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이전 모델보다 에이치비엠을 무려 일 점 오 배나 더 필요로 해요. 이 엄청난 수요가 시장 전체를 그냥 뒤흔들어 놓은 거죠. 그렇다면 이 기회를 제대로 잡은 승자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한 회사가 이 기회를 완전하게 잡아서 시장을 그냥 싹쓸이했어요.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HBM 시장의 무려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압도적인 일 위로 치고 나갔습니다. 이 황금알을 낳는 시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거머쥔 셈이죠.
그 결과는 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메모리 사업부 하나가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그 거대한 삼성전자 전체의 이익을 넘어섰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요. 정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에이치비엠이라는 칩 하나가 만들어낸 역사적인 대역전극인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눈부신 성공 뒤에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따라옵니다. 이 기술 경쟁 때문에 한국은 미국과 중국 이 두 초강대국 사이에 딱 끼어버린 신세가 된 거죠.
상황이 얼마나 복잡한지 한번 보세요. 이건 뭐 말 그대로 진퇴양난입니다. 한쪽에는 우리 안보 동맹인 미국이 버티고 있고 다른 한쪽에는 우리 물건을 제일 많이 사주는 큰손, 바로 중국에 있단 말이죠. 미국은 중국에 기술 넘기지 마 하고 압박하는데 중국은 우리한테 가장 큰 시장이잖아요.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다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줄다리기는 시간이 갈수록 더 팽팽해지고 있어요. 미국은 국가 안보를 이유로 한국, 중국의 반도체 수출 통제해 라고 요구하면서 핵심 기술로 압박을 가하고 있죠. 반면에 중국은 SK하이닉스 전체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나 차지하는 거대한 시장인 동시에 희토류 같은 전략 자원을 무기로 우리한테 안 팔면 가만 안 둘 거야 하고 위협할 수 있는 카드도 쥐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압박은 이게 시간이 갈수록 점점 목을 조여오는 시기예요. 이천이십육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상 프리패스였던 중국 수출이 이제는 매년 허가를 받아야 하는 불안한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심지어 앞으로는 이 허가율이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예측까지 나와요. 안정적인 사업이 하루아침에 고위험 도박판으로 변해버린 거죠. 한국 기업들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압박보다 어쩌면 더 근본적이고 장기적인 위협이 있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바로 반도체 자립을 향한 중국의 거대한 야망입니다. 이건 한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말 그대로 거대한 폭풍입니다.
중국이 지금 투트랙으로 달려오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SMIC 같은 회사가 세계 일 위 티에스엠씨와의 기술 격차를 무서운 속도로 좁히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어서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미친 듯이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력으로도 생산량으로도 양쪽에서 동시에 한국을 압박해오고 있는 겁니다.
중국의 계획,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입니다. 불과 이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까지 칠 나노급 첨단칩 생산량을 두 배로 늘리고 전체 AI 칩 생산량은 세 배로 늘리겠다는 거예요. 이건 뭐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코앞에 닥친 국가 차원의 전면전 선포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 숫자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AI 칩의 팔십오 퍼센트를 자기들 손으로 직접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한국 반도체 기업한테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그냥 지도에서 사라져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이 한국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지금 이렇게 잘 나가는 게 어쩌면 더 큰 위기를 불러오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경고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시나리오는 대략 이렇습니다. 지금의 이 호황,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아마 이어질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 중국의 반도체 자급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순간부터 한국의 수출은 꺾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중국의 자급률이 칠십 퍼센트를 돌파하면 그때부터가 진짜 위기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좀 오싹한 역사적 교훈이 있어요. 바로 태양광 패널 산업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 이 위였던 한국의 태양광 산업 다들 기억하시죠? 그런데 최대 고객이었던 중국이 어느 날 경쟁자로 돌변하더니 순식간에 한국 기업들을 시장에서 완전히 밀어내버렸습니다. 지금 반도체 산업에 똑같은 비극이 재현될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호황의 맛은 짧고 위기의 그림자는 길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AI 칩 전쟁은 단순히 어느 기업이 이기고 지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한국 경제의 미래, 그리고 우리가 매일 쓰는 모든 기술의 미래가 걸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과연 한국은 이 짧고 달콤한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저 멀리서 다가오는 거대한 위기의 그림자 속에서 생존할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시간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